내 이름은 태경. 잠깐. 왠지 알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 스킨이구만.
어? 알 것 같다고?
설마? 얼굴을 역시 이 스킨은 뽀로로였어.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노는게 제일 좋아.
뽀롱 뽀롱.
친구들 모여라.
뭐야 뭐야 저 뽀로로는.
언제나 즐거워. 아, 나 이거 오랜만에 그거 갖고 왔어, 태경아.
뭐?
파란 태경 허브. <laughs>
파란 태경 허브? 아, 그러네.
응, 파란색이야.
뒤통수가 파란색이네. 이것은 바로 이 럭키블럭 레이스 벌칙 스킨, 첫 번째 벌칙 스킨으로 태경 이 스킨의 파란색 버전이다.
응, 응. 네, 그래서 부리도 있어요. <laughs> 뽀로로다, 뽀로로. 뭐야, 왜 안 때려줘?
뭐야? 그것은 바로 내가 깻목이기 때문이다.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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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또또또또 또시. 오케이. <laughs>
그리고 밀치기 대결한다. 요즘 태경이 2연패를 했다. 어떻게 된 거냐?
2연패 아니다, 3연패다.
뭐야? 다 계산하고 있었어. 역시. 야.
3연패다.
나는 이제 밀치기 초보야.
너 밀치기 초보야?
초보인 내가 준비 시작을 하겠다. 준비됐나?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따서 따서 광클 광클 광클. 왜 이렇게 잘 치는 거 같지, 누나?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한 번의 실수가 이렇게 패배로 직결된다.
안 돼, 내가 졌어. 더 연승할 수 있었는데. <laughs>
다행이다. 자, 이제 활전. 활전 내가 저번에 너무 어이없게 죽었어.
맞아, 너 떨어져 죽었잖아.
이번에도 제가 졌으니까 제가 준비 시작할게요.
오케이.
준비! 시작. 오,
아!
오, 사이 자리 오게. <laughs> 빼꼼하는 거 봐라. 빼꼼하는 거 봐라.
<laughs> 빼꼼하는 거 봐. 오케이. 뭘 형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뭐야 이거. 행운 100. 행운 100이 럭키블럭이야. 아유, 그거야. 곡괭이야.
예쁘지? 이뻐서 이걸로 넣었어. <laughs>
오케이. 행운 100 이거 광석 나오면 다 캐버려야지.
야, 일로와.
자, 이제 점프맵 뭐죠? 이 드럼통은?
좀 특이한 걸로 하고 싶어서 특이한 것들로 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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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에 나는 클리어를 해버릴게요. 이렇게요. 점프맵 고수라 이렇게 한 번, 응? 해봐, 해봐. 구경할게.
핫자.
어? 갑자기 잘해. 구경하니까 잘해.
아! <laughs>
잘가. 오늘의 미니게임 태경이 다 이겼다.
아, 완전 부어의 패다.
내가 다 이겼다. 헤헤헤.
내가 졌다. 뽀로로 슬프다.
뭐야 이 뽀로로는. 자, 아무튼 이제 럭키블럭 레이스를 할 거고. 뭐야, 죽은 횟수가 초기화됐어.
내가 초기화했으니까.
자네 command 고수구만 역시. 자, 이제 코앞에 스폰 포인트 하시고요.
<laughs>
이제 이 럭키블럭 레이스를 펼칠 거고요.
했구야.
이 죽은 횟수도 따로 카운트를 해서 죽은 횟수 승리보상 패배보상, 레이스 승리보상 패배보상 해서 파밍한 다음에 PVP 대결합니다. 알겠습니까?
뽀롱 뽀롱 뽀로로
시작! 바로 이게 기습적인 시작이다.
내가 오늘은 이길 거다, 자네.
알겠나? 안돼! 승리 보상으로 받은 그 곡괭이 내구도 두 개밖에 못 쓰는 거였어.
<laughs> 아, 진짜? 그거는 확인하지 못했네요.
아하.
죄송합니다. <laughs>
아하, 이 좀비 뭐야. 아하, 나는 망했어.
안 망했어.
나는 망했어. 이 좀비 없애버릴 거야. 이 미니언도 소환해, 얘.
힘내, 태경아. 응원해줄게, 누나가. 어?
뭐야.
뭐야, 이 마이너스 100짜리를 <laughs> 활을.
어? 왜 마이너스 100 활이 나왔어?
그래서 갖다 버렸어. <laughs>
와, 살려줘. 애가 나 괴롭혀.
괴롭혀? 아니, 저 녀석이 우리 태경이를 괴롭힌단 말이야?
어. 괴롭혀.
내가 혼내주러 갈게. 무서워졌어.
아, 무시하고 가야지. 아하, 얘 쫓아온다.
<laughs> 태경 4번이나 죽었어.
아, 맞다. 이거, 내가 너무 막 죽었다. 맞아, 이거는 데스수도 좀 잘 생각했어야 됐는데 너무 막 죽었어.
맞아, 이건 데스수도 신경 써야 된다고요.
안 돼! 하지만 이 정도는 극복하겠다. 뭐야 이거?
극복.
나 지금 못하고 있어? 잘가, 가스트야. 아, 왠지 안 좋아 보이는 포션 같았는데. 누나, 나 5번이나 죽었어.
아이템 좀 갖다 버리고요. 아, 그래요?
5번이나 죽었어.
일단 데스수는 승리한 것 같아요.
일단 평화로움 한번 할게요. 가스트가 뒤에서 시끄럽게 할 것 같아요.
알겠어요. 헉! 이거 껴, 이거 껴.
오늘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좀비 피그맨님.
뭔가 분위기가 안 좋아.
<gasps>
뭔가 상자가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드는구만. 없네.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주 까다로운 애가 나와서 얘는 평화로움으로 없앨게요.
낭.
아휴. 바로 말 타고 날아다니는 그 아이입니다.
아, 엄청 까다로운 애네. 어?
<laughs>
헉! 오.
오늘 나 뭐야, 레이스도 느리고 오늘 뭔가 냄새가 안 좋은데.
오늘 나를 위한 날인가 보네.
아, 오늘 냄새가 안 좋네.
태경아,
왜?
힘내.
뭐야?
누나가 응원해줄게.
뭐야, 역시 강자의 여유인가? 아하, 얘는 뭐야 또. 안돼, 살려줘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 아하!
어?
나 계속 죽어. 평화로 또
왜 죽어?
블레이즈들이 괴롭혔어.
평화로움 해, 평화로움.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징징이 뭐야. 이 징징이 또 뭐야.
나도 징징이 확인해봐야지.
제발. 오케이.
에, 뭐야?
제발! 아, 나쁘지 않아.
나 갈게.
뭐야, 이 가짜 태경은! 야, 오케이.
너 이 옆에 있는 뽀몽이랑 태몽이 봤어?
어? 어디 있는데, 뿌멍이 태멍이가?
이쪽, 여기까지 와야 돼.
그래? 아직 못 봤어. 바보야. <laughs>
그래? 그래?
저 뭐야? 저 앞에 뭐야?
아! 아!
뭐야, 뿌멍이다 저기. 아, 이거 지옥 또 나왔네.
평화로움, 평화로움.
아하!
이렇게 없애보려고요.
이제 룰을 평화로움을 하려면은 한 번 죽어야 되기로 하자. 이렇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으아!
자네. 아하하! 나는 나약하다.
성가신 녀석이 나왔는데.
평화로움 하고 싶으면은 죽으면은 그때부터 할 수 있어요.
아,
한 번 죽으면.
네. 고!
제발. 오늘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제발. 아, 이거 사기 갑옷이라 금지 갑옷인데.
오, 오.
제발.
사기가 뭐? 뭐 200, 100, 120피해 뭐 이런 거 나왔나봐요?
제발. 뭐 알바 없잖아요.
그래도 운이 좋네. 120피해만 그런 거 나오고.
알바 없잖아요.
뭐라고요?
알바야 쓰레빠야.
알바야!
어? 아, 이걸 럭키가 붙어있는 무기라 안되고, 이것도 럭키 붙어있는 걸 안되고. 자, 바꿀 거는 이거죠. 바로 이걸로 이렇게 바꿔버립니다.
오케이! 점프할도 성공.
오케이. 어우, 괜찮아. 이제 갑옷을, 럭키치킨 뭐야? 갑옷을 이제 바꿀 만한 거가 나와야 된다. 이 점프맵이면 뭐 가볍게 못한다 나는.
오케이.
와, 이 누나가 이 점프맵을 어떻게 성공했대?
오케이.
어?
태경님 점프맵 고수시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니, 지금 막 죽어요. 저 어떻게 된 거예요?
왜 막 죽어요? 나랑 똑같이 만들었는데.
우선 바로 나는 초보기 때문이에요.
에이, 거짓말. 초보 아니잖아요. 다 알고 있어요.
오케이. 그래도 많이 따라왔다. 이게 데스수는 어차피 내가 질 것 같지만 이거 레이스라도 이겨야 돼. 아, 이거 필요 없는 무기.
오케이. 좋아서 날아다닐 수 있어!
어? 오, 데미지 13? 오케이, 더 세. 오케이, 이것도 빨리 캐.
어.
자, 무시하고 가. 어허, 필요 없어. 뭐 아무것도 안 나와, 버려. 자, 닌자.
어.
오케이, 오케이. 폭발로부터 보호. 아, 보호가 안 집혀. 밀치기 저항이 상당히 안 좋은 갑옷이므로 이렇게 바꿔깁니다. 아, 모르고 얘네 때렸는데 괜찮습니다.
오호!
그리고 어?
<gasps>
왜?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나 도끼 나왔는데 도끼가 이거 럭키블럭 엄청 빨리 캐가지고 역전하겠다.
아야야야, 뜨거워.
이거는 먹을 필요가 없네. 봐봐, 이거는 별로 필요 없고. 아, 그래도 갑옷 이걸 껴야 돼? 다이아도 아닌데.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그냥 가, 그냥 가. 너무 안 죽는데 얘가?
버리고, 버리고.
안녕 크리퍼들아.
버리고.
제발.
버리고, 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슈퍼 포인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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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 나 봐.
와, 대박 징그러.
<laughs> 뭐야, 그거 이제 많이 봤을 텐데 아직도 징그러워해?
징그럽잖아.
아, 내가 역전할게.
안 돼.
나 지금 짱 빨라. 이거 봐. 캐는 속도 엄청 빠르지?
오늘은 내가 이길 거야.
누나는, 아!
아! 아! 뭐야?
어? 뭐야? 누나 설마 날아다니는 그것을 얻었나?
어.
그래서 빨랐구만. 하지만 오케이, 이거는 필요 없는 사기, 이것도 필요 없는 사기 무기. 그리고
안 돼! 죄송합니다.
아! 마지막 버프 뭐야?
어?
오케이.
어.
마지막 버프 때문에 역전 날 뻔했죠. 뭐야 누나? 뭐야, 이 누나도 엄청 잘 나왔네? 갑옷?
나나나나나나 오늘은 이길 것 같아요.
뭐야? 뭐야, 저 무기까지 얻었나?
그렇다. 평화로움 하시고요.
아유, 뭐야. 이거 하나씩 챙기세요.
네.
자, 일단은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여기다 놓고, 이것도 데미지 약하니까 여기다 놓고.
오케이, 오케이, 넣고.
아, 모르고 이걸 챙겼네.
오늘은 꼭 이기겠다.
승리보상 이거 맞아? 아, 이거 바꿔, 바꿔. 하나 바꿔.
여기가 승리보상.
나선형 하나 놔.
나, 오케이.
내가 잘못 꺼냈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아유. 아, 참고로 누나 그거 사거리 무기는 그거 뭐야, 만약에 누나만 나오면은 너무 사기라서 다른 무기로 바꿔야 돼.
헛. 응. 사용 금지.
나도 그 무기 나오면 상관없는데. 오케이?
맞아, 맞아. 서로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혼자만 나오면 사용 금지인 거.
난 이 파밍에 모든 걸 건다. 이 나선형에서 나오는 무기, 이게 바로 엄청 대박센 무기가 나온다.
안 돼! 걸지 마! 포기해!
아스트랄에서 나오는 것보다 여기 나선형에서 나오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이거에 모든 걸 걸겠어. 아무것도 안 나왔다.
야!
아, 아스트랄 필요 없는데, 아스트랄. 아, 이거 뭐 필요도 없네, 애들을. 좋은 것도 안 주고.
후차!
뭐야, 이 슈팅스타.
왜 안 나와?
자, 이거 luck 붙어있고. 자, 이거 또 화염으로부터 보호고. 아, 다이아도 없어. 그리고 아, 징징이 왜 이렇게 잘 나와.
하, 살았다.
아, 이게 뭐야. 오늘은 그냥 2세트로 싸워야 되나? 일단은 그럼 갑옷이 없으니까 갑옷을 새로 껴야겠구만. 저기 가서
아차, 아차.
이 130% 공격 피해 무기는, 아니 갑옷은 너무 사기라서 안 씁니다.
130%가 없네요. 없다!
자, 이거 2칸, 3칸, 4칸짜리 보호인데 이게 더 단단하네. 보호가 계산하면 보호 한 칸에 보호 1이니까 보호 4, 4칸. 근데 이거는 보호 한 칸 반이 2득. 오케이, 이걸 껴야 돼. 아, 이걸로 이길 수 있을까?
나나, 나나.
아, 너무 약한데 나.
아이고, 스폰 포인트.
아, 밀치기 저항을 끼냐 아니면은 이 속도 공속을 끼냐인데,
킬?
이 속도도 중첩되는 거 보면은 공격 피해도 중첩이야.
오케이.
이걸 하겠어. 다 없애버리겠어.
이거를 쓰고,
없애버리겠어, 부흐.
어? 왜요?
그냥 안 나왔어요.
사거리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와, 내가 줄 거 있어. 이거 봐.
그거 써야, 어? 아! 고마워.
뭘 고마워야.
하트 뾰롱뾰롱.
덤벼라.
먹이.
오늘은 뭔가 질 것 같고, 하지만 난 이 대빵 도끼를 믿는다.
대방 도끼 나도 있는데.
뭐야, 훨씬 훨씬 대빵 도끼야.
왕도끼인데 왕도끼. 이건 사거리가 안 붙어서.
아, 예. 자, 이제 이 PVP 대결에 모든 게 걸렸습니다.
네. 야!
준비되셨어요?
네!
준비 시작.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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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야, 이겼다!
아, 짱 약해.
<laughs> 얼마만에 승이죠, 여러분들? <laughs>
아, 짱 약해.
와, 이겼다, 이겼다!
오늘 뭔가 럭키블럭 파밍 때부터 느낌이 안 좋았건만 이렇게 됐군.
오늘 미니게임이 그거였네. 난 악대에 망한 거네. <laughs>
아야, 이제 태경의 스킨이 변합니다. 여기서 이제 벌칙 스킨을 과연 어떻게 만들지 많이 추천해 주시고요.
많이 추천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끝. 끝.
안녕.